오늘 제가 만든 오리 양념 주물럭. 안녕하십니까, 요리채널유튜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리 양념 주물럭을 하겠습니다. 오리 1.5kg, 양파 1개, 대파 1개, 깻잎 5장, 느타리 버섯 300g, 청양고추 6개, 감자 3개. 감자는 양을 줄여도 좋습니다. 제가 밥을 안 먹어갖고 그래요. 경우에 따라서는 자, 부추를 사용할 수 있어요. 양념은 설탕 2스푼, 마늘 2스푼, 생강 1스푼, 간장 3스푼, 올리고당 3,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배즙 1봉, 고춧가루 4스푼, 고추장 3스푼, 맛술 3스푼, 매실액 2스푼, 소금 2분의 1, 콩가루 2스푼, 들기름 2스푼, 후춧가루 커피 티스푼 1스푼. 후춧가루는 맨 나중에 살 겁니다. 요리를 하시는 분 보니까 제가 방송을 봤는데 후춧가루를 같이 양념을 해서 하시면 안 돼요. 아크릴마이드라는 성분이 있어서 인체에 해롭습니다. 1급 발암물질입니다. 후춧가루. 좋은 점도 있지만 그 과일 중에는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 제가 방송마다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리 1.5kg입니다. 느타리 버섯 300g, 감자 양을 줄여서도 좋습니다. 제가 밥을 안 먹어갖고 양파 하나, 대파 하나, 청양고추 6개. 양파는 사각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흔적이 없어지니까 굵직하게 쓰셔서 나중에 넣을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추를 넣는데 제가 부추를 구매를 안 했거든요. 참고하시고, 하시는 분마다 조금 레시피도 틀리고 그럴 수는 있어요. 자기가 취향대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감자는 하나만 넣으셔도 돼요. 제가 먹어서 이렇게 하고, 깻잎 5장. 오리를 주물른다 해서 오리 주물럭. 자, 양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설탕 2스푼, 소금 2분의 1, 마늘 2스푼, 생강 1스푼, 간장 3스푼, 매실액 2스푼, 올리고당이나 물엿 3스푼, 콩가루 2스푼, 고춧가루 4스푼, 고추장 3스푼, 배즙이요. 자, 한 퐁 넣으시고 3스푼, 들기름 2스푼. 사용 안 하는 게 후춧가루입니다. 후춧가루. 후춧가루는 제가 그랬죠. 1급 발암물질이라고. 방송 보니까 다 후춧가루 사용하시는 그 방송 잘못하는 겁니다. 후춧가루는 가열 중에 사용하시면 안 돼요. 제가 방송마다 다 말씀드렸어요. 유튜브나 네이버 후춧가루 찍어보시면 알 겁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요리가 다 끝나고 다 익은 다음에 살짝 이렇게 뿌려 드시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야채는 나중에 넣을 거예요. 자, 감자도 넣고 오리도 넣고 경우는 소금이나 간장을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후춧가루는 안 넣은 상태예요. 버섯을 안 넣으면 양념을 줄여도 되겠죠. 제가 고춧가루는 4스푼 했는데 5스푼 이상 했습니다. 간장은 3스푼 했는데 5스푼 정도 했고, 그래요. 버섯 때문에 이렇게 양념이 됐어요. 오늘 야채는 나중에 넣을 겁니다. 고기가 감자하고 익는 속도하고 이 야채 익는 속도하고 틀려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할 겁니다. 지금 팬에 굽고 있습니다. 이게 3분의 1 정도 되거든요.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편집을 두 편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오리가 어느 정도 익었어요. 이때 야채를 넣어야 됩니다. 각종 성인병에 좋고 어르신, 특히 나이 드신 분들한테 오리는 버릴 게 없다고 하죠. 이때 야채를, 양파는 급속도로 금방 익으니까 초복, 중복, 말복, 이때 닭도리탕도 좋고 전복도 좋고 민어회도 좋고 장어도 좋고 삼계탕도 좋고 오리 양념 주물럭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남은 고기는 냉동시키면 돼요. 에다가 쫙 펴서 냉동시켰다가 나중에 해동시켜서 드시면 좋습니다. 자, 이때도 후춧가루 치시면 안 돼. 요리가 다 끝난 다음에 가스불 끄시고 이렇게 버무려서 드셔야 돼. 방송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거 요리 잘 못 배운 겁니다. 후춧가루가 어떤 발암물질이라는 걸 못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 제가 동영상마다 다 말씀드렸습니다. 후춧가루는 절대 가열 중에는 사용하시지 말고 가스불 끄고 그때 버무려서 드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